안녕하세요. 썬부부입니다. 오늘은 세토내해를 따라 떠나는 온천 여행 중 세 번째로 투숙한 그랑빌리오호텔 미야지마 와쿠라의 후기입니다. 이 호텔은 일본 전역에 현재 기준 삼백오십육 개가 있는 루트인 호텔 그룹으로 삼성급 료칸형 호텔입니다. 일본 외에도 사이판이나 베트남에도 있는데 이 루트인 호텔은 크게 네 가지 브랜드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숙박형 비즈니스 호텔인 호텔 루트인, 도시 중심부에 위치한 도시형 호텔이면서 루트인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시설이 있는 아크호텔, 관광이나 레저에 초점을 맞춘 관광형 호텔인 루트인 그란티아, 리조트형 고급 호텔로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루트인 그랑빌리오. 이 네 가지 브랜드의 호텔의 투숙 가격을 보면 물론 위치, 시기, 객실 유형에 따라 여러 변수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호텔 루트인은 십만 원 초반에서 이십만 원대 초반, 아크호텔은 십만 원 중반에서 이십만 원대 후반, 루트인 그란티아는 십만 원 후반에서 삼십만 원대, 루트인 그랑빌리오는 이십만 원대부터 오십만 원 이상, 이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투숙한 미야지마에 있는 이 호텔은 루트인 호텔 중 가장 좋은 브랜드의 호텔입니다. 여행하면서 다른 기본적인 루트인 호텔에도 투숙해 보았지만 깨끗하고 참 경제적인 호텔이라 투숙하기에는 나름 괜찮은 브랜드라고 생각됩니다. 이 호텔의 위치는 미야지마 절경이 있는 이스쿠시마 섬 바로 건너편에 위치하고 섬으로 가는 페리 선착장까지는 도보로 십사 분, 제이알 미야지마 구치역까지는 도보로 십삼 분, 미야지마 구치역에서 히로시마역까지는 제이알 산요 본선으로 이십팔 분 소요됩니다. 특히 이 호텔에서는 이스쿠시마 섬 관광을 위해 무료 해상 택시를 하루에 한 번 왕복 운행합니다. 섬까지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미야지마 관광에 관한 영상은 설명란에 링크 남겼으니 참고하시고요. 저희는 무료로 운행하는 셔틀버스 시간과 시간이 안 맞아서 미야지마 구치역에서 호텔까지 걸어갔습니다. 도착해보니 주차 빌딩도 있고 주차 공간이 참 많습니다. 이 호텔의 무료 서비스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참 다양한 무료 서비스가 있습니다. 객실을 살펴보면서 무료 서비스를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호텔의 객실 타입은 더블룸, standard twin room, superior twin room, deluxe twin room, executive twin room, suite room 이렇게 있는데 총 이백십 개의 객실이며 체크인은 십오 시, 체크아웃은 열 시입니다.
저희는 이중 standard twin room을 이 인 조 석식 포함 삼십사만 삼천 원에 다녀왔지만 보통 예약 사이트에서 현재 기준으로 보면 이 standard twin room은 이 인 일 박 조식 미포함 시는 십이만 원대, 조식 포함은 십육만 원대, 조 석식 포함은 삼십만 원대입니다. 체크인 시 오늘 가능한 석식 시간과 조식 시간표를 보여주며 원하는 시간을 정해 예약을 미리 받아 석식권과 조식권을 줍니다.
빅토리. 음, 음, 좋다.
색상과 사이즈를 선택하여 유카타를 로비에서 가져갑니다.
알았. 유카타를 아주 자유롭게 색깔 있는 유카타, 어, 바지하고 긴 게 있네.
전 이렇게 다양한 색상의 유카타가 있는 것이 좋더라고요. 또 남자들 다리가 불편하면 바지와 윗도리로 된 것도 있습니다.
음, 바지하고 있는 이런 거.
이 standard twin room은 면적이 이십일 제곱미터로 바닥은 다다미에 싱글 베드가 두 개가 있는 양실 객실입니다. 다다미가 깔려 있어 객실 내부에는 신발을 벗기 때문에 훨씬 청결하게 느껴집니다. 현관이 문을 열면 공간이 없으니까 바로 앞에 신발을 넣을 수 있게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에 실내화도 있습니다. 작은 욕실이지만 대욕장이 있는 호텔에서는 객실에서 샤워를 안 하니까 욕실이 좁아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헤어 드라이어를 비롯해 면도기, 치약, 칫솔 등 모든 어메니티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 면도기, 면도기 빗 이렇게 다 골고루 있습니다.
욕실에는 세면 수건만 걸려 있고 침대 위에 온천탕에 가져갈 목욕 타월과 세면 수건이 가방에 담아져 있습니다. 가습기 겸용 공기청정기, 깔끔한 침구에 침대 사이드 조명 외에도 스탠드가 별도로 있는데 스탠드 위에 휴대폰을 놓으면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 타이머가 있는 스탠드입니다. 전원 콘센트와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 별도로 모든 타입의 충전이 가능한 케이블과 함께 충전 장치가 설치되어 있어요. 사이드 테이블이 작은 대신 침대 헤드 부분이 작은 선반 역할이 가능한 사이즈이고요. 시계도 있어요. 옷장에는 하오리가 걸려있고 오십 인치의 제법 큰 티비가 있습니다. 무선 전기 포트, 컵과 녹차 얼그레이 티백이 있습니다. 빈 냉장고, 생수는 공급 안 합니다. 일 층과 칠 층에 거의 종일 서비스하는 무료 음료 코너가 있어서 차를 마시고 싶으면 객실에서 물을 끓이는 것보다 라운지 가서 가져오는 것이 더 편하더라고요. 수건 건조대 있고요. 작은 소파와 테이블도 갖춰져 있어서 편합니다. Standard twin room은 모든 객실이 산 전망입니다. 어? 그런데 금고가 없습니다. 금고가 없는 곳은 참 드문데요. 객실 내 냉온풍기는 리모컨으로 조절합니다.
먼저 온천탕에 가봅니다. 대욕장 앞에는 샴푸바가 있어서 원하는 회사의 샴푸나 컨디셔너가 있으면 컵에 담아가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냥 들어가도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또 맞은편에는 어메니티 바가 있어서 어린이용 body wash나 샴푸, 샤워캡, 머리고무줄, 가글, 여성용 화장수, 클렌징 등과 남성용 화장수 외 많은 어메니티가 있습니다. 이건 안에 없으니 필요한 것은 여기서 가져가야 합니다. 그 옆에 코인 세탁실이 있어요. 대욕장에 들어가면 세면대에 빗과 면봉, 헤어드라이어 있고요. 보통 대욕장에는 여러 사람이 쓰는 덕용의 로션이나 화장수가 있는데 여기는 모두 어메니티 바에서 개인용으로 제공하여 더 청결하게 느껴집니다. 수건을 제외한 필요한 어메니티가 일회용으로 정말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제법 넓은 내탕과 긴 노천탕으로 되어 있어요. 여성용 노천탕은 보일까봐 앞에 나무를 심어놔서 전망이 좀 가려집니다. 그런데 남성용 노천탕은 가려지는 것 없이 더 개방감이 있어서 좋네요. 노천탕은 이스쿠시마 섬이 보이는 바다 전망입니다. 제법 넓은 사우나도 있고 냉탕도 있습니다.
여기는 몸
온천질은 중성의 염화물 강염 냉광천으로 신경통, 근육통, 고혈압 등에 좋다는 일반적인 온천의 효능입니다. 입구에 코인 세탁기도 있습니다. 결국 코인 세탁실이 남녀 대욕장과 대욕장 입구해서 세 개나 있어요. 십육 시에서 이십삼 시까지 대욕장 앞에 샤워,
서비스하는 거. 물, 이거는 어쩔 수 없네.
생맥주,
어, 지금
같이 먹어야겠다. 같이 먹어야겠다.
거품도 나와야지.
와, 야, 너무 많다.
주스, 요구르트, 다양한 맛의 아이스바와 아이스 초코를 서비스합니다.
이거 참 맛있었어.
특히 이 아이스 초코가 정말 맛있습니다.
그때
다음은 칠 층에 있는 바 라운지입니다. 여러가지 차와 음료, 커피를 무료 서비스하며 여섯 시에서 이십삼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객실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이 호텔 꼭대기층인 칠 층이라 이스쿠시마 신사의 토리이도 보이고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휴대폰으로 확대해서 보니 썰물때라 물이 빠져서 토리이까지 사람들이 걸어가네요. 일 층 로비입니다. 여기에도 같은 무료 음료 코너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정원과 바다를 보며 쉴 수 있고 정원에 나갈 수도 있습니다. 앞에는 히로시마 특산물인 굴 양식장도 있네요. 이스쿠시마 섬을 오가는 배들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여기는
그 옆에는 기념품 판매점도 있고요.
기념품 판매도.
십오 시에서 십칠 시에는 여러가지 토핑을 곁들이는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프리로 먹을 수 있습니다. 히로시마 명산인 주걱을 기념품 판매점에서 사서 그림을 그리는 코너입니다. 어린이들이 좋아하겠네요.
여기도 예.
구두약과 구두닦이도 있고
이거 시간이 걸려. 눌러서. 오, 오. See right road and 보드 게임 하는 거.
키즈들이 볼 책과 게임들이 비치되어 있어요.
아,
석식입니다. 정원과 바다 옆에 좋은 자리로 안내받았어요.
오, 오.
토리 그림이 그려진 메뉴 및 식사 안내 종이가 있네요. 여기는 하프 뷔페입니다. 구십 분제라고 하네요. 시간은 충분하지요. 아마도 무제한 알코올 제공이라 오래 앉아서 술 마실까봐 시간에 제한을 두는 것 아닐까요? 먼저 테이블에 전체 요리와 오츠쿠리와 메인 요리가 세팅되어 있어요. 네 종의 오츠쿠리인 회가 참 쫀득한 식감으로 제 입맛에 잘 맞았어요. 메인 요리로 히로시마 와규, 새우, 가리비 버터구이, 나머지는 뷔페로 가져다 먹으면 됩니다. 어떤 차림이 있는지 가봅니다. 뷔페 장소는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는
후식 코너, 샐러드 코너, 생 파스타면의 파스타 코너, 프랑스풍의 달걀 요리인 키슈 로렌, 대구살을 튀겨서 초절임한 에스카베체, 파이에 싸서 구운 돼지고기, 튀김 코너는 덴뿌라용으로 일본 소스와 가름무 세 가지 소금이 있고요. 오늘의 튀김 종류도 써놨네요. 히로시마 소고기의 마파 가지, 히로시마 명물 굴튀김과 소스, 돼지고기국, 두 가지 밥, 호지차, 많은 종류의 허브차와 녹차, 커피, 주스류, 개인 입맛에 맞게 만들어 먹는 수제소다 디아이와이 코너, 무알코올 칵테일 디아이와이 코너, 사무라이 소다 디아이와이 코너, 생맥주와 일본 스타일의 화이트 맥주까지, 오크통 안에 전시된 레드와인과 화이트 와인, 사케까지.
굴튀김, 오, 굴튀김, 커피, 공다 주스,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술 좋아하시는 분들 이것저것 즐기기에 좋을 것 같아요.
와, 우린 술을 못 먹으니까.
술 모르는 저희 썸 부부는 못 즐기는 것이 좀 아쉽네요. 저희는 사케 조금만 가져오고 생맥주를 마셨어요. 이것저것 담아와서 같이 먹습니다. 메인 요리는 맛있는 고기와 해산물만 구성되어 있어서 맛있게 먹었어요. 후식도 챙겨 먹습니다.
다음날 아침 해가 올라옵니다. 유료로 아침 햇살에 비추어진 이스쿠시마 신사를 해상에서 참배하는 배도 운행합니다. 로비에는 그달 날짜별로 밀물과 썰물의 시각표도 있습니다. 물에 잠긴 토리이를 원하는지 땅이 드러난 토리이를 원하는지에 따라 시간 맞춰 가서 보면 됩니다. 이날은 다섯 시 정도에 물이 다 빠진 후 열한 시까지 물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바다의 물이 점점 차오르는 모습을 구경하다가 조식하러 갑니다. 조식도 역시나 하프 뷔페입니다. 조식에 대한 안내문이 한글로도 있네요. 조식 메뉴의 종이도 있고요. 이 층으로 된 함에 담긴 메뉴가 쓰여 있고 뷔페에 구워 먹는 음식이 차려져 있다 합니다.
우리가 생선 가져왔다. 응.
밥, 명란젓, 절임채소, 김, 낫또, 후리가케, 재첩 미소스프, 치킨 그라탕, 모츠나베, 튀김, 그릴에 구워 먹을 재료 코너.
음, 명란젓 하나와 제첩고기 밑에 저기, 응, 그래, 모스를 좀.
이 간수는 히로시마 사투리로 히로시마 명물이라 합니다. 이 간스는 생선살을 다져 어묵 형태로 빚은 뒤 빵가루를 입혀 튀긴 음식입니다. 히로시마를 대표하는 간식이자 안주라고 합니다. 프렌치 토스트, 계란 후라이, 샐러드 코너, 요거트, 말차 고사리 떡, 푸딩, 생과일, 호텔 특제 미니 샌드위치와 빵류, 커피, 허브티, 녹차, 과일 주스류, 우유, 여러 탄산음료 제조하는 디아이와이 코너, 엄청난 음식으로 화려하게 차려진 아침 밥상입니다.
샌드위치. 커피와 끼 정식보다 더 푸짐한 거거든. 응.
너무 푸짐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갈 시간입니다.
어, 이십 분, 오십 분?
신칸센을 타고 가는 기차 시간에 맞춰 송영차 시간표를 확인하고 탑니다.
이게 하지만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수시로 출발을 해버리는 것 같아요.
사람이 많으면 수시로 출발하는 것 같아요. 제이알 미야지마 구치역까지 데려다 주는데 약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은 세토 내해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료칸 오우테이의 투숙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썬부부의 일본 호텔 투숙기입니다.